자, 또 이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뭐냐면 지원이가 책 한 권을 모두 읽는데 삼 일이 걸렸다라는 설명과 함께 시작합니다. 한번 보자. 책 한 권을 읽는데 모두 삼 일이 걸렸대. 그쵸? 첫째 날은 전체의 사분의 일, 둘째 날은 남은 부분의 삼분의 이, 셋째 날에는 육십삼 쪽을 읽었다. 둘째 날 읽은 쪽수를 구해라. 자, 얘 모두 몇 쪽이에요? 모르지. 그래서 전체 쪽수라고 할까? 전체 쪽수를 우리가 x라고 한번 놔보자. 그럼 얘는 총 다 읽는데 삼 일이 걸린 거야. 자, 첫째 날에는 전체의 사분의 일을 읽었어. 그래, 그러면은 첫째 날 얼마? 전체의 사분의 일을 읽었어. 됐죠? 자, 둘째 날에는 남은 부분의 삼분의 이라 그랬어. 남은 부분의 삼분의 이. 그런데 남은 부분은 뭐죠? 바로 전체에서 아까 그 전 첫째 날 읽은 이만큼을 빼야겠지. 즉 사분의 삼 엑스가 되겠지. 사분의 삼 엑스. 그쵸? 그 다음 마지막 날 셋째 날에는 육십삼 쪽을 읽어서 총 엑스쪽이라는 만큼을 다 읽어냈다라고 식을 적으면 되겠죠. 자, 사실 이거는 초등학교 때 많이 풀었던 문제예요. 초등학교 때 x라는 미지수 대신에 네모를 넣었어도 됐고, 그때는 아마 쪽수를 물어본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전체를 x가 아니라 전체를 일로 놔도 아마 됐었을 거야. 자, 어찌됐든 전체의 쪽수를 x라고 놓고 이 문제를 식을 세우면 아마 그나큰 문제는 없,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이 될 거예요. 포인트는 뭐다? 전체, 그러니까 첫째 날 사분의 일 엑스를 읽었기, 읽었기 때문에 그 나머지 해당되는 건 뭐? 사분의 삼 엑스 요만큼. 요 내용밖에 없어요. 자, 이거 문제 푸는 거는 그닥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천삼십사 번. 자, 이제 여러분들이 엄청 싫어한 거속시, 즉 거리, 그 다음에 속력, 시간 요렇게 설명이 되는 문제가 나왔네요. 거리, 속력, 시간. 자, 선생님이 설명을 하는데 이미 이렇게 구도를 잡고 쓴 이유가 있어. 이 공식을 좀 요 그림 그대로 외워달라는 거야. 무슨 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야. 그 다음 시간은 속력 분의 거리야.
어, 그럼 됐네. 뭐? 속력은 그럼 뭐분의 시간분의 거리가 되겠지. 그쵸? 자, 사실 이번 단원이 끝나면서 아마 별스럽지 않게 별 어려움 없이 야, 속력은 어떻게 구하니? 시간분의 거리요. 거리는 어떻게 구하니? 속력 곱하기 시간이요. 이게 아마 줄줄줄 나올 거야. 근데 처음이니까 지금 이런 문제를 처음 풀어내니까 이 공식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걸 좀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거속시라고 삼각형 구도로 하면서 적어놓고 아, 속력은 어떻게 구하지? 아, 시간분의 거리. 시간은 어떻게 구하지? 아, 속력분의 거리. 거리는 어떻게 구하지? 아, 속력 곱하기 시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거리의 단위부터 한번 챙겨볼게요. 거리는 당연히 우리가 아는 킬로미터 또는 미터로 문제에서 줄 거예요. 센티미터 절대 없어요. 우리 걸음이 몇 센티미터인데, 그치? 손 거리를 주진 않아요. 거리는 무조건 여기서는 이런 문제는 킬로미터 또는 미터로 나오고요. 자, 시간은요. 시간은 아워라는 어, 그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그 다음에 이제 미닛이라는 분, 요런 단위가 있어요. 가끔 가다가 초, S, second도 나와요. 그래서 킬로미터, 미터, 그 다음에 hour, minute, second. 이게 시간이고요. 자, 이제 속력의 단위를 한번 볼게요. 속력은요, 사실 이 식에서 그대로 있어요. 우리 속력 어떻게 구한다고 지금? 시간분의 거리지. 그래서 아워분의 <laughs> 킬로미터. 그래서 속력의 단위는 킬로미터 per hour가 되고요. 또 뭐 있어? 분. 이건 분이라고 할게. 그냥 영어로 쓰지 말고 헷갈리니까 한글로 분이라고 쓸게. 분, 분의 미터. 그래서 미터 per 분 요런 단위가 있고요. 가끔 가다가 미터 per sec도 있어요. 네, 미터 per sec도 가끔 가다가 나오, 나오곤 합니다. 뭐, 뭐 십 미터 가는데 오 초 걸린다. 엄청 빠른 거죠. 자, 거의 뭐 초속은 진짜 비행기 요런 거. 비행 음속, 음속, 소리의 속력, 그치? 음속 이런 거는 미터 per sec가 되겠네. 자, 그래서 속력의 단위는 뭐 미터 per hour 또는 아 미안해, 킬로미터 per hour 또는 미터 per 분, 미터 per sec 이렇게 존재합니다. 자, 우리가 이 거속시 문제를 풀어내는데 반드시 여러분들이 해줘야 되는 게 문제 파악을 그냥 눈으로 하면 힘들고요. 손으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듯이 이 상황을 조금 해석해놔, 해석을 해놔야 돼. 그림으로써. 자, 먼저 선생님을 좀 따라하는 걸 권합니다. 자, 두 지점 A, B의 거리는 A, B의 거리는 사백 미터다. 그래, 그러면 이게 사백 미터래. 됐지?
근데 자동차로 A 지점에서 출발해서, 출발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가다가 늦을 것 같아서 바꿨어. 자, 가볼게. 그 무슨 말이야? 이 정도 A 지점에서 이 정도 어떻게 갔어? 육십, 얘들아, 시속 육십 킬로미터라는 건 시간당 속력 육십 킬로미터란 소리야. 그러니까 시간당 육십 킬로미터만큼 간다는 거야. 다시 시속 육십 킬로미터라는 건 시간당 한 시간에 육십 킬로미터를 가는 거니까 두 시간엔 백이십 킬로미터, 세 시간엔 백팔십 킬로미터. 그럼 분속도 있겠죠. 분속 육십 미터면 뭐야? 일 분에 육십 미터. 그러니까 이 분에 백이십 미터 이런 거겠죠? 그러니까 얘는 속력이에요. 따라서 육십 킬로미터 per hour라고 딱 적어 놓습니다. 가다가 늦을 것 같아서 어느 지점인지 모르겠는데 바꿨어. 속력을 얼마로? 팔십 킬로미터 per hour로 바꿔서 B 지점에 도착하였더니 총 여섯 시간이 걸렸다라고 되어 있어. 그쵸? 자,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간 거리가 얼마니? 라고 물어요. 자, 이런 문제 항상 뭐 질문하는 걸 보통 X라고 두는 걸 권하죠. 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요만큼, 요만큼의 거리가 얼마다? X 킬로미터다. 그러면 그 옆은 당연히 몇 킬로미터겠니? 사백 마이너스 X 킬로미터겠죠. 그쵸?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식을 세울 건데, 자, 문제는 이거야. 총 몇 시간 걸렸대? 여섯 시간 걸렸대. 자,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쉬운 문제가 될 거예요. 뭘 했어? 뭘 했는데 총 시간이 이만큼 걸렸다라고 하면 무조건 식은 걸린 시간이 여섯 시간이다 라고 이렇게 식을 세우면 돼. 자, 뭐? 내가 마트에 가서 삼십 분 동안 장을 보고 집에 돌아오니까 총 세 시간이 걸렸다 라고 하면 뭐? 이거저거 모두 모두 한 시간을 다 더하니까 세 시간이다 라는 등식을 적어요. 아니면 어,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걸었다. 그랬더니만 총 한 시간이 걸렸다 라고 하면 이거 저거 저거 하는 모든 시간을 다 합한 게 한 시간이다 라고 이렇게 시간에 맞춰서 식을 세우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섯 시간이 나오게 식을 세우는 거야. 여섯 시간이 나오게. 아, 여기다가 여섯 시간. 자, 여러분들 여기다가 내가 시간에 대한 정보를 적었기 때문에 당연히 좌변도 뭐 시간에 대한 식을 써줘야 됩니다. 즉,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걸린 시간을 이제 식으로 표현하면 되는 거야. 자, 우리 아까 했죠. 거, 속, 시, 거, 얘가 어쩌다 보면 잘 안 나와. 거, 에이, 속, 시. 자, 시간은 어떻게 구한다? 속력분의 거리다. 속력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육십. 얘는 육십 분의 속력분의 육십 분의 거리 얼마? X만큼 걸렸어. 그리고 또 속력 얼마? 팔십 분의 거리는 얼마? 사백 마이너스 X. 그를 했더니 이게 몇 시간 걸렸다? 여섯 시간 걸렸다. 이 문제를 이렇게 식을 세워놓고 풀면 됩니다. 당연히 푸는 방법은 양변에 얼마를 곱해요? 육, 음, 이백사십, 이백사십을 곱하면 되겠다. 그쵸? 이백사십이라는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클까? 그지? 뭐 어쩔 수 없죠. 커도 곱해야죠, 뭐. 네. 곱해서 푸세요. 음. 그래서 이렇게 양변에 이백사십을 곱해서 답을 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역시 문제 해석을 하기 위해서 내가 그림을 좀 그려야 될 것 같아. 자, 두 지점 에이비. 오케이, 두 지점이니까 에이비를 잡고 어, 이 사이를 왕복해. 얘들아, 왕복이 뭐야? 갔다가 오는 거지. 자, 갈 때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니까 얘는 칠십 킬로미터 per hour로 가고 올 때는 육십 킬로미터 per hour로 갔더니 올 때는 갈 때보다 시간이 십 분 더 걸렸다가 되겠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올 때는 갈 때보다 십 분 더 걸렸어. 그러면 저 말로 식을 세우면 될 것 같아. 올 때는, 그러니까 뭐야? 올 때 시간은, 올 때 시간은, 그치? 갈 때 시간, 갈 때 시간보다 십 분 더 걸렸으니까 플러스 십 분 하면 등식이 딱 성립하겠다. 좋아. 자, 문제는 뭐야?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오케이, 좋아. 오, 그, 여기 사이를 뭐라고 한다? X 킬로미터라고 놓고 이제 식을 세울게요. 자, 올 때 시간, 이게 갈 때고 이게 올 때죠. 자, 올 때 시간, 거, 속, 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 올 때 시간 얼마? 속력분의 거리는 갈 때 시간 얼마? 속력분의 거리 플러스 십 분이라고 적는 순간 나는 틀리게 됩니다. 왜 그러느냐? 여러분들, 이 거속시 문제가 좀 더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 중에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이 단위를 잘 맞춰줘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들, 속력이 항상 단위의 기준이 돼. 이 속력의 단위를 한번 보세요. 이 속력의 단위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어? 킬로미터 per, 아, 킬로미터와 아워로 있죠. 따라서 이 문제는 모두 다 킬로미터와 아워로 단위를 다 맞춰줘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오케이, 킬로미터 hour, 킬로미터 per hour, 아니 킬로미터, 여기도 킬로미터 hour, 다 킬로미터 hour로 돼 있는데 누구만? 얘만 hour가 아니라 분으로 되어 있어. 그치? 그걸 바꿔줘야 돼. 자, 얘들아, 십 분은 몇 시간이에요? 자, 십 분은 몇 시간? 육십 분 중에 열 개이니까 얼마? 육분의 일 시간이 되겠죠. 그러면 이십 분은 몇 시간? 바로 육십 분의 이십 따라서 삼분의 일 시간, 이렇게 단위를 바꿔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여기다 식을 뭐라고 적는다? 이, 어, 육분의 일, 육분의 일이라고 요렇게 적어놓고 문제를 풀어야 답이 나옵니다. 오케이, 끝. 다음 거. 자, 이번에는 동생이 집을 출발한 지 십 분 후에 형이 따라 나섰다 라고 했어. 아, 이번에는 동생이 출연하고 형이 출연하는데 이게 동시에 출발한 게 아니라 동생이 먼저 출발하고 형이 시작을 했어. 자, 동생이 먼저 출발을 했어. 집에서. 그치? 집에서 출발을 했는데 그럼 동생이 요 정도 갔을 때쯤 이제 뭘 한 거야? 여기는 도, 동생이 십 분 먼저 출발 이렇게 했죠. 먼저 출발했는데 동생이 여기 있을 때쯤 형은 어디 있어? 이제 집에서 형이 출발하게 되는 거야. 그런데 동생은 팔십 미터 per 분. 왜? 문제가 뭐라 했어? 매분 팔십 미터의 속력이라고 했으니까 단위는 팔십 미터 per 분 이게 되는 거야. 걷고 있고 형은 백이십 미터 per 분으로 걷는데 동생을 막 따라가다가 몇 분 후에 만날 수 있느냐라고 했어. 어, 지금 형이 먼저 여기 있는 이제 동생이 여기 이쯤 갈 때쯤 동생이 요이 땅 하고 출발했는데 어느 순간 야 하고 동생이 짜, 동생이랑 짜잔 하고 만나는 거야. 그치? 어디서? 자, 동생은 여기서부터 출발하고, 그죠? 왜냐고 출발한 지 십 분 후니까. 형은 여기서부터 출발했는데 여기 어느 순간 짜잔 하고 만나. 왜? 형이 속력이 훨씬 더 빠르거든. 자, 이제 문제. X가 뭐야? 형이 집이, 집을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동생을 만나냐고 했으니까 형이 걸린 시간을 뭐라고 한다? X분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선생님이랑 한번 또 얘기를 해보자.
먼저 출발했어. 그쵸? 먼저 출발했는데 동시에 도착했어. 자, 이렇게 생각할게. 선생님이 삼십 분 일찍 출발했고 여러분들이 늦게 일어나서 삼십 분 후에 출발했는데 학교에 딱 도착할 때 동시에 짜잔 하고 도착한 거야, 학교에. 나도 너도. 그럼 생각해봐. 우리가, 우리가 나는, 나는 열 시에 출발했어. 열 시에 출발했고 여러분들은 삼십 분 후니까 열 시 반에 출발했겠죠? 근데 우리가 모두 열한 시에 짱 하고 학교에 도착했어. 그럼 난 걸린 시간이 몇 시간이야? 한 시간이고 여러분들은 삼십 시간이야. 즉 무슨 말이야? 늦게 출발했는데 만났다라는 거잖아. 내가 먼저 출발했는데 저 늦게 출발한 애랑 똑같이 도착을 했어. 그 말은 뭐야? 늦게 출발한 애가 걸린 시간이 더 짧다는 거고 먼저 출발한 애가 걸린 시간이 더 길다는 거야. 요거는 이해를 하고 뭐 이해를 하면 암기가 되지 사실은 저절로. 자, 뭐다? 항상 먼저 출발했는데, 그죠? 먼저 출발했는데 동시에 도착했어. 또는 먼저 출발했는데 늦게 출발한 애하고 어디선가 중간에 만났어. 따라잡혔어. 그 말은 항상 먼저 출발한 애가 걸린 시간이 더 길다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먼저 출발한 애가 걸린 시간이 더 길다. 먼저 출발한 애가 걸린 시간이 더 오래, 더 오래 걸린다. 자, 그럼 봐봐. 지금 누가 먼저 출발했어? 동생이. 몇 분 먼저? 십 분 먼저. 그런데 가다 만났어. 형이 걸린 시간은 십 분이야. 아니, 미안해. X분이야. 형은 X분 걸렸어. 출발 요이 땅 하고 만나는데 X분 걸렸어. 동생은 십 분 먼저 출발했는데 몇 분 걸렸을까요? 더 많이 걸렸겠죠? 얼마만큼? 십 분 먼저. 따라서 동생은 X 플러스 십 분이 걸린 거야. 요 말 이해 가죠? 동생은 X 플러스 십 분이 걸렸어. 그치? 왜? 먼저 출발한 애가 더 시간이 많이 걸린다니까? 여기 땅? 여기 여기 쫙 따당 하고 만났을 땐. 자, 그럼 끝났어. 이제 우리는 거속, 그러니까 다 표현한 거야. 동생은 팔십 미터 per 분으로 걷고 걸린 시간은 X 플러스 십 분이고 형은 X분 걸렸고 십이 미터, 백이십 미터 per 분의 속력으로 갔고. 자, 근데 이걸 가지고 도대체 뭘 식을 세우냐? 그 전에 문제는 총 걸린 시간이 얼마다? 그래, 그럼 이거 한 시간 더하기 저거 한 시간이 총 이 시간이다라고 했는데 얘는 그런 시간도 없어. 자, 근데 잘 봐. 둘 다 어디서 출발했어? 둘 다 집에서 출발했지. 그리고 어디선가 짜잔 하고 만났지. 자, 항상 같은 장소에서 같은 장소에서 출발을 했어. 그치? 그리고 가다가 만났어. 그러면 이동한 거리가 어떻다? 같다. 그래서 여기는 이동한 거리가 같다라고 식을 세울 거예요. 자, 거속 시 거리는 어떻게 구한다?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자, 형부터 갈까요? 형은 X분 걸렸고 속력은 백이십이고요. 동생은요? X 플러스 십 분 걸렸고요. 속력은 팔십이요. 네, 이렇게요. 자, 다시 한다. 같은 장소에서 출발해서 어느 장소에서 쭈둥 같은 장소에서 만났다. 같은 장소에서 출발했는데 같은 지점에서 만났다. 이동 거리가 서로 같다라고 식을 세워서 풉니다. 됐죠? 끝.